자, 드디어 트럼프가 대단한 일을 하고 있죠. 자, 조선일보입니다. 트럼프 2016년 대선 때 러시아와 내통했다 주장한 힐러리의 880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지난 2016년 대선 때 자신의 선거 캠프가 러시아와 내통했다고 주장한 힐러리 클린턴 민주당 대선 후보와 민주당원들을 상대로 법원에 민사소송을 제기했다. 예. 트럼프 전 대통령은 최소 7,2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880억 원의 손해배상을 요구했다. 이런 내용이죠. 거짓과 조작을 일삼는 무리들은 철저하게 응징을 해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당시에 힐러리를 이겼지만은, 그렇지만은 러시아 게이트로 인해서 많은 손해를 입었다. 정신적, 물질적 여러 가지 정신 피해를 입었다 해가지고 손해배상을 7,200만 달러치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은 당시 힐러리 캠프의 선거운동 본부장이었던 존 포데스타, 트럼프와 러시아 간 공모 가능성을 수사했던 제임스 코미 전 미 연방수사국 FBI 국장, 유착 의혹을 제기했던 영국 정보기관 요원 출신의 크리스토퍼 스틸도 함께 제소했다. 거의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약 우리나라 돈으로 880억 원을 이제 배상받게 되죠. 자, 이에 반해서 지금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지금 가짜뉴스 만든 언론인 태블릿 PC 선동보도 JTBC 손석희, 이렇게 다 이제는 전 국민들이 이제 상식이 다 되었습니다. 가짜뉴스 만든 언론인 최순실 태블릿 PC는 다 가짜였다라는 걸 이제 전 국민들이 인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지금 JTBC 손석희 이하 여러 명들한테 손배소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제는 할 때가 됐죠. 지금 최순실이 지금 JTBC를 상대로 손배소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예. JTBC 융단 폭격 후 거짓 드러나자 태블릿 PC로 수정했다고는 한 적 없다고 발표. 자, 지금 보세요. 이게 정확하게 캡처된 장면 아닙니까? 지금 손석희가 나와가지고 판도라의 상자 최순실 태블릿 PC 해가지고 국민들을 완전히 호도시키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바로 이것 때문에 지금 국민들은 들고 일어났던 거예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임기 도중 끌어내린 탄핵 정변에서 손석희 사장의 JTBC는 획획한 공을 세웠다. 손석희의 JTBC는 2016년 10월 소위 태블릿 PC 보도를 통해 최순실 씨, 개명 후 이름이 최서원인데 끝까지 최순실 최순실 했죠. 박근혜 정부의 국정 운영을 좌지우지했고 박 전 대통령은 최순실에 휘둘린 무능한 대통령이란 이미지를 결정적으로 확산시켰다. 이게 다 조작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도 아직도 국민들은 이렇게 알고 있어요. 박근혜는 무능했다고. 그게 다 조작이었다란 말이에요. 조작. 박근혜 정부 중반 이후 소위 십상시 프레임, 정윤희 사건, 세월호 침몰 사건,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 공격 등에서 지금 이게 다 프레임인데 다 조작으로 드러났습니다. 십상시 프레임. 이 십상시는 있지도 않은 십상시를 정윤회 사건, 정윤회가 뭐 어쨌단 말이에요. 정윤회가 다 조작이었어요. 세월호 침몰 사건. 세월호 침몰 사건은 정확하게 전교조하고의 사건이에요. 전교조. 전교조가 강압적으로 세월호를 바다에 띄워서 수학여행을 갔잖아요. 제주도로 간다고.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은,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박근혜 대통령은 정확하게 전교조와 싸웠습니다. 전교조를 법 외의 노조다. 그래서 사라져야 할 노조다. 그래서 전교조하고 싸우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월호 침몰 사건은 정확하게 전교조 사건이에요. 전교조, 세월호, 전교조의 세월호 침몰 사건입니다. 자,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을 공격했죠. 한마디로 말해서 박근혜의 오른팔, 왼팔, 팔다리 다 자르고 있는 거예요. 우병우가 뭘 잘못했습니까, 여러분? 뭘 잘못했어요? 예, 우병우는 공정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박근혜 정부 흠집내기에 주력했던 대다수 한국 언론은 JTBC의 태블릿 PC 보도 이후 본격적으로 박근혜 정권 무너뜨리기에 나섰다. 그러니까 이 JTBC의 손해보상 소송을 한 1조 단위로 해야 돼요. 조 단위로 5천억, 1조 막 이 정도는 해야 됩니다. 예, 그 정도의 손해를 본 거죠. 실제적으로 우리 국민이 피해 본 것까지 치면은 수십조 이상의 손해를 봤지만은 수십조, 수백조의 손해를 봤죠. 그렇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의 적정한 손해배상 소송 액수는 1조 내외가 됩니다. 1조 내외. 그 정도는 손해배상 소송 해야 됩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뭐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손해보상 소송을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를 해서. 그래가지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힐러리 클린턴에 대한 손해배상 소송 결과에 따라서 결과 먼저 했으니까 먼저 결과 나오겠죠. 그 결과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손해배상 소송 결과도 나오게끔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손해배상 소송은 줄줄이 가죠. 문재인에 대한 손해배상 소송도 들어가야 되죠. 그 헌법재판관들 8명한테도 헌법을 어겼죠. 헌법재판관이 헌법을 어기고 엉터리 판결을 했습니다. 대통령 탄핵 시에는 반드시 9명의 헌법재판관이 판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9명이 아니고 8명이었죠. 그러면 헌법재판관이 헌법과 법률을 어기고 헌법을 판시한 거예요. 그리고 그 판시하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이유가 박근혜 대통령이 헌법을 어겼답니다. 무슨 헌법을 어겼다는 거죠? 당신들이 어겼어요. 당신들이. 그래서 이 헌법재판관 8명한테는 개인 사비로 두당 1,000억씩 8천억 정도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아마 조만간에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